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박지영입니다. 제십이 호 태풍 남태호는 오늘 새벽에 일본 규슈 부근의 해상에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되었는데요. 주말 동안 이 태풍으로부터 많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경상도 지역에는 많은 비, 피해가 있었습니다. 이 일부터 사 일까지 사흘간 내린 강수량을 보면 고성이 이백팔십칠 점 오 밀리미터, 창원이 이백팔십육 점 일 밀리미터 등 경상도에는 최고 삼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강수량을 기록하였습니다. 지난 주말에 수증기 영상을 보면 어두운 영역인 찬 공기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가운데 동쪽 지형을 중심으로 강한 남풍 계열의 바람을 타고서 많은 양의 고온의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불안정이 강화되어 비구름대가 강하게 발달하였습니다. 또한 일본 동쪽의 블로킹에 의해서 기압계의 이동이 느려서 남풍 계열의 바람을 지속적으로 받으면서 강수 시간도 길게 나타나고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태풍으로부터 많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강수량 또한 많이 나타났습니다. 한편 주말에는 상대적으로 비가 오지 않은 지역에서는 삼십 도 내외로 다소 무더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지난주 동안에는 일본 동쪽에 위치한 고기압이 남북으로 발달하면서 동서의 흐름이 막혀서 우리나라로는 상층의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선선한 날씨를 보였었는데요. 주말에는 이 블로킹이 풀리면서 우리나라로 상층으로는 지위 고도가 올라갔는데요. 이 고도장이 올라가면서 그만큼 남쪽의 따뜻한 공기가 함께 올라오게 됩니다. 또한 지난 주말 동안 남풍 계열의 바람이 우리나라로 계속 유입이 되었는데요. 남쪽으로부터 태풍이 몰고 온 습하고 더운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다소 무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나라는 여전히 태풍이 몰고 온 공기가 남아있어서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내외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온 경향은 내일 후반에 상층의 지위 고도가 점차 낮아지면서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찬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조금 기온이 낮아지겠는데요. 하지만 당분간 고압권의 영향 아래서 일사에 의해서 낮 동안 기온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서 기온이 조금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겠지만 당분간은 여전히 평년 기온을 웃돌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 해설이었습니다.